안녕하세요. 신효쌤이에요. 자, 오늘도 정택수 선생님 모시고 어, 신나는 가락 배우기 해볼 텐데요. 저번 시간에는 젊음의 행진을 했었죠. 자, 오늘도 이어서 함께 재밌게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잘 부탁드려요.
네, 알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저희가 이제 그 젊음의 추억의 장단도 만들어보고 젊음의 행진곡이라는 작품을 짤막하게 배워봤어요. 그것을 이제 연결을 해서 이제 이렇게 짧게 짧게 배우셨던 것을 한 토막, 두 토막, 세 토막 연결을 하면 한 작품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우선 처음에는 저번 시간에 배우셨던 거 한번 복습을 해보고 새로 배울 거 다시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 것까지 연습을 하셔서 오늘 총 작품이 하나 나올 수 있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박자를 세실 때 하나, 둘, 셋, 넷 헷갈리시면 손가락으로, 엄지손가락으로 검지부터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저희가 도입부에 선생님이 하나, 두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맞아 쉬고 하나, 둘, 시작하면 이제 다 같이 들어오시면 돼요. 다 같이 들어오시면 되는데 도입부를 제가 들려드리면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맞아 쉬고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하나, 둘, 셋, 넷 하면 이제 다 같이 일 번 거, 일 번 장단은 다 같이 빰빰 빰빰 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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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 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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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 가락은 딴딴딴딴딴 이 번 가락은 딴딴딴딴딴딴딴 삼 번 가락은 딴딴다다다다딴딴 사 번 가락은 다가다가 딴따다 딴 딴따다 딴딴. 저희가 처, 어, 어렸을 때 그 청소년기 때 저희가 만들어봤던 가락들을 쭉 정리했었었죠. 자, 그러면 다 같이 하나 치고 쉬고 쉬고 선생님부터 일 번 가시고 다 같이 뚱뚱 치고 치고 이 번 선생님 가락 가시고 삼 번 다 같이 치고 쉬고 삼 번 가락 가고 사 번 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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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딴따다 끄단 딴딴 여기까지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여기 올부터 하나 둘 천천히 쉬고 쉬고 선생님 빰빰빰빰빰빰 다가 둘, 셋, 넷, 둘, 시작. 따다다다. 이렇게. 자, 자, 오늘은 거기에 이어서요, 같은 가락을 짧게 선생님들이 어, 만드셨던 그 추억의 장단 가락을 좀 짧게. 자, 앞에 하나만 다 같이, 하나만 다 같이 하나 쳐주시고, 일 번 선생님 빰빰빰빰빰빰. 자, 일 번 가락 가보겠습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그렇죠. 다시 일 번 시작. 빰빰빰빰빰빰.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이 번은 저희가 첫 번째 하나만 같이 쳐주시고, 이 번 선생님께서 빰빰 빠밤 빠밤 빰. 이 번 시작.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한 번 더. 이 번 시. 에헤, 너무 잘하셨습니다. 자, 삼 번 선생님은 빰빰 다가다가 딴따다 끄단 알라렐레람. 네. 자, 삼 번 같이 쳐보실게요. 저희는 다 같이 치는 건 첫 번째 방만. 시작. 빰빰 빠바바바 빰빠밤 빠밤. 너무 잘하셨어요. 그 다음에 사 번은 다 같이, 다 같이 점점 크게 크레셴도가 있네요. 여기 이렇게 생긴 건 크레셴도. 다 같이 빰빰 빰빰. 그렇죠. 저희가 마찬가지로 예전에 배우셨을 때 가락의 높낮이를 몸으로 같이 작은 소리는 숙였다가 점점 올라오기까지 가보겠습니다. 자, 연결해 보실게요. 천천히 시작. 다 같이 빰빰빰빰빰빰빰. 너무 잘했어요. 너무 잘했어요. 자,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박자씩, 두 박자씩, 세 박자, 다시 하나, 둘, 셋, 넷. 너무 잘했어요. 자, 그러면 도입 부서부터 오늘 배운 짧은 것까지. 쉽게 생각하면 이 길었던 것을 두 줄 하셨던, 두 마디 하셨던 것을 한 마디로 줄인 거예요.
네.
자, 오늘 배우셨던 짧은 마디까지 하는 것까지 쭉 연결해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. 처음부터 여기까지. 우선 여기까지. 한 박자씩, 두 박자씩, 세 박자 맞아. 시 하나, 둘, 얼씨구 좋다. 어이, 헤이, 어이, 얼씨구, 어이, 헤이, 호, 따따따따따따, 따따따따, 잘한다. 헤이, 헤이, go, go, go. 여기까지. 너무 잘한다. 너무 잘하세요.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면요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사 번을 주고받고를 나눠봤어요. 그러니까 일 번, 삼 번께서 먼저 보시면요, 주고받고, 주고받고까지. 자, 일 번, 삼 번 선생님 먼저 시작. 주고, 받고, 받고, 곱하기 이가 돼 있으니까 두 번 연속으로 가시는 거고요. 자, 홀수 짝수 선생님, 이 번 선생님은 받고, 받고, 두 번이니까 받고, 주고까지. 그래서 일 번, 사 번이 주고, 받고, 주고, 받고 되겠죠? 주고, 받고 두 번씩 천천히 시작. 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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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고, 주고, 받고. 너무 잘했어요. 한 번 더 주고받고 시작. 받고, 주고, 받고, 주고, 받고. 너무 잘했습니다. 그 다음에 다 같이 오른 다 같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다다다다다다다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까지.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이어서 크레셴도가 돼 있어요. 점점 크게 다 같이 시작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너무 잘했어요. 자, 그러면 주고받고부터 다 같이 하는 것까지 가보도록 하실게요. 시작. 주고, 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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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. 너무 잘하셨습니다. 그럼 한 번 더 해볼게요. 처음부터 여기까지 천천히. 두 박자씩 세 박자 빠져쉬고 하나 둘 셋 넷. 넷. 어. 잘한다. 아홉 넷 다 같이. 너무 잘했어요. 너무 잘했어요. 자, 이제 다 같이 장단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우선 일 번 장단부터 다 같이 배워볼게요. 딴, 따, 따, 으, 따, 딴. 으따가 단, 딴, 단, 딴, 단, 딴. 박자를 셀 때 딴, 따, 따, 으, 따, 딴 쳐볼게요. 자, 미러 모드로 해서 제 손을 따라서 치시면 됩니다. 시작. 딴, 으, 딴. 시작. 딴, 따, 따, 으, 따, 안까지. 그 다음에 으따다, 으따다. 그 다음에 단단, 단단, 단단. 으따가 단단, 단단, 단단. 쳐보면 으따가 단단, 단단, 단. 연결해 보겠습니다. 단단이었고요. 이 번 선생님은 다 같이 먼저 해볼게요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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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따. 시작. 손 맞춰서 시작. 그 다음에 다가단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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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단, 딴, 다가단. 여기 보시면 제가 악보를 그려놓긴 했는데 여기 딴, 따다, 딴, 따, 딴 얘가 손, 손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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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, 그 다음에 음, 웬, 오, 오, 엔, 음, 엔, 오, 엔.
한 번만 더 해주세요.
딴, 따,
짠.
으, 따, 딴, 으, 따, 딴, 타따, 으따, 타따, 으따, 딴. 시작. 자, 박자를 맞추셔야 돼요. 딴, 따따, 으따, 단, 타다, 으따, 단, 딴. 말부터 시작. 딴, 따따, 으따, 딴, 타따, 으따, 딴, 딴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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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딴, 따따, 으따, 딴, 타따, 으따, 딴, 딴. 딴, 따따, 으따, 딴, 타따, 으따, 딴, 딴. 네. 근데 가면 갈수록 어려워. 한번 수정을 할게요. 조금 으따단이 있으면 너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다다, 은따, 딴, 따다, 이다단, 딴딴으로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손을 편하게 다다, 으따, 딴, 따따, 으따, 단, 딴. 시작. 네, 그래서 자꾸 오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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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엔 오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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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엔. 그러면 박자를 쳐주시면 박자를 쳐주세요. 사 번 가락은 딴딴 따가다가 딴따다 그단 다다따 딴따다 그단 딴딴 시를 측면 한 번 더 시를 여기까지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. 천천히 천천히. 하나, 한 박자씩, 두 박자씩, 세 박자 맞아 쉬고, 하나 둘 쉬고, 헤이 우 헤이 오.
잘한다. 헤이! 헤이! 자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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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안 돼! 너무 잘하셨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